랄라라랄 랄라라랄 라라라라랄라라랄랄라. 달걀이랑 설탕이랑 밀가루랑 버터, 크림이랑 딸기로 케이크를 만들어 봅시다. 잘 섞고 치대고 오븐에 굽지요. 마무리로 한 방울 사랑의 에센스. 어라? 밀가루가 없잖아. 어딨지? 음... 아, 저기 있네. 신나고 즐거운 밀피유 요리 타임.
재료도 미리 안 챙겨놓고 뭐냐고. 은하 요리대회 일 등 상금이 자기한테 달려있다는 걸 알아야지. 정말 불안한데.
근데 대체 뭐 때문에 몰래 도와줘야 한다는 거죠?
밀피유가 무슨 일이 있어도 혼자서 하겠다면서 말을 안 듣잖아. 그래놓고 저렇게 노래나 흥얼거리면서 여유를 부리니.
아, 언니 어떡해요?
어, 무슨 일이야, 민트?
지금 조리법에 적혀있는 재료를 확인해보니까 앞으로 밀피유 언니가 더 써야 할 달걀은 열 개나 되는데 창고에 있는 건 여섯 개뿐이에요. 네 개가 모자라는데 어떡하죠?
뭐야?
지금 당장 가서 사와야겠어요.
비상사태다. 하지만 지금 너도 람파도 나도 자리를 비울 수 없잖아. 하는 수 없다, 바닐라. 네가 가서 달걀 좀 사와야겠어.
네.
저 녀석, 달걀도 안 채워놓고 무슨 요리를 한다는 거야?
은하 요리대회 우승을 위해.
어, 저거 봐요.
어, 로봇이네, 로봇.
<laughs>
어?
좋아 좋아, 저 멍청한 엔젤대 녀석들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가 바꿔치기 한 바닐라 로봇한테 심부름을 시켰다냐.
이봐요, 악당 삼인조.
아?
감히 저런 못생긴 로봇하고 우리 바닐라씨 바꿔치기 하다니. 그런 바보 같은 짓은 당장 집어치우고 즉시 우리를 풀어주는 게 좋을걸요? 우리 대원들도 진짜 바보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눈치 못 챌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엔젤대가 전부 바보란 게 우리 계획의 전부다냐?
<laughs> 우리의 계획이 어떠냐? 두고 보라고 엔젤대. 네 녀석들은 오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재앙을 맛보게 될 것이다. 예를 들자면 사온 달걀 깨뜨려보니 완전히 썩어 있다던가. 와싸!
아, 무시무시하다냐?
과연 천재 악당이시다.
바보 삼인조였군.
어, 저 근데 썩은 달걀은 어디 가면 살 수 있냐?
몰라.
음...
코코모, 뭐 하는 거야?
어?
빨리 가지 않으면 우리가 몰래 빠져나온 걸 소령님이 눈치채실 거야. 파르페도 다 먹었잖아. 이제 그만하고 가자.
아, 뭐든 딱 하나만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진짜 이상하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지?
<laughs> 작전 성공? 내가 이럴 줄 알고 어제 코코모가 좋아하는 건 전부 가려버리고 싫어하는 것들로 바꿔서 메뉴판을 미리 준비해뒀지.
뭐냐고! 어째서 온통 쑥떡, 쑥경란 같은 것밖에 없어.
자, 없는 걸 우리가 어쩌겠어. 그만 가자, 코코모.
모든 건 계획대로 되게 돼 있어. 코코모를 멈추게 할 만한 건 전부 처리해뒀으니까. 이 가게 텔레비전 채널도 몽땅 뉴스 프로그램만 나오도록 미리 손을 써놨고, 이 가게의 수다쟁이 점장님은 밧줄로 꽁꽁. 남은 건?
우와!
응?
저거 좀 봐! 기동전사 케이지 최신 모델이잖아! 절대 그냥 지나칠 순 없지! 자세히 좀 보고 가자!
역시. 하지만 걱정 없어. 이럴 줄 알고 어제 미리 코코모의 신발을 왼쪽만 문질러서 기울어지게 해놨으니까 똑바로 달려갈 수 없을걸?
왜 몸이 말을 안 듣지?
좋아, 계산한 대로다. 그대로 계속 달려서 지하철 입구로 들어가면... 어?
우와!
저리 비켜! 부딪힌단 말이야!
어... 어... 아...
으아, 온몸이 달걀로 엉망이 돼버렸잖아. 아유, 지독한 냄새 썩었잖아. 눈을 뜨고 다니는 거야, 감고 다니는 거야? 대답 좀 해봐.
어? 아, 썩은 달걀을 몽땅 깨뜨려버렸다 안녕.
저걸 구하느라고 얼마나 큰 돈을 들였는데요.
와, 저 녀석 일을 망치다니 용서 못한다냐.
넌 대체 뭐하는 녀석이야?
엔젤 대 바닐라 대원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으?
어? 코코모, 괜찮아? 어?
이 녀석 거기 서라!
코코모!
야, 어떠냐 내 펀치 맛이? 뭐, 뭐야?
무슨 일이냐?
이상하게 전혀 말을 안 듣는다냐? 냐?
으아! 으아! 으아!
일이 엄청 커져버렸네.
메리 소령님!
여기들이 있었구나. 숙제도 다 안 해놓고 몰래 빠져나와 놀다니 혼날 줄 알아? 어? 저건 대체 뭐야?
필요해. 마침 잘 나타나줬어요. 저거 좀 어떻게 해줘요?
어떻게라니?
어른이잖아요. 저 녀석 좀 막아달라고요.
아, 가, 갑자기 저걸 막아달라니 내가 뭘 어떡해? 정체가 뭔지도 모르는 걸 내가 무슨 수로 막아? 어른이라고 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니들이 보기엔 내가 강해 보일지 몰라도 실은 나도 아주 아주 여린 여자라니까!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어른이네.
바닐라 녀석 어디로 간 거야?
응? 엔젤 녀석들이잖아.
밀피 언니가 케이크 스펀지에 장식을 시작하기 전에 몰래 갖다 놔야 할 텐데.
이봐!
으아, 깜짝이야.
위험하게 이게 무슨 짓이야?
저것 좀 보라고 저기!
어?
우와! 놀랐지, 놀랐지? 대체 저 괴물 같은 거 뭐냐고!
바닐라, 너 달걀은 어쩌고 여기서 놀고 있어?
으, 너답지 않게 요령을 다 부리고 대체 무슨 일이야?
잘 보라고! 저게 어떻게 바닐라야!
야, 바닐라! 뭐 하고 있어? 달걀은 사긴 산 거야?
바닐라가 아니라니까! 못 알아들어!
우와, 무슨 짓이야, 바닐라?
눈에서 광선을 내뿜다니 이건 너답지 않은 짓이잖아.
정신들 좀 차려!
어, 사람 살려, 사람 살려!
큰일이야. 이대로는 일반인들까지 위험해지고 말겠어.
어떻게 하지? 이럴 때 사람들을 한꺼번에 대피시킬 수 있는 특수 장비라도 있으면 좋으련만.
바보야, 그런 게 있을 리 없잖아.
아? 그러고 보니 내가 갖고 왔네요. 주민 동시 대피용 스프레이. 있구나.
있구나.
자, 그럼 슈!
잘 먹겠습니다.
아, 자, 이제 걱정할 거 없어요.
사람들을 어디로 보낸 거야?
좋았어. 그럼 시작할까?
응? 그렇게 무지막지한 짓이 어딨어?
바닐라, 네가 먼저 잘못한 거야. 사오란 달걀도 안 사고 거리에서 난동을 부렸으니까.
응? 화난다고 발카소를 마구 쏴대다니 바닐라 너답지 않아.
아니라니까 왜 못 알아들어?
대체 어떻게 된 거냐?
어쩌냐? 바닐라 로봇이 저대로 계속 직진하게 되면 우리 기지하고 충돌한다.
바닐라, 이제 그만 화 푸는 게 어때?
우리도 네가 딴 길로 샜던 거 용서해 줄 테니까.
이봐요! 몇 번을 말해줘야 알아들어! 얼핏 봐도 바닐라가 아니란 건 알겠다! 이거 봐, 턱이 이렇게 움직이잖아!
이 녀석, 바닐라한테 그게 무슨 짓이야?
언니한테 그런 짓을 하는 건 실례잖아.
아, 진짜!
어머, 언니들 저것 좀 봐요. 바닐라 이마에서 무슨 숫자가 카운트다운 되고 있는데요? 어?
저런 것도 전혀 바닐라답지 않은 일이잖아.
그러게, 왜 저러는 거야? 어...
뭐, 뭐야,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야?
자폭장치가 작동돼 버렸다냐?
더구나 바로 코앞까지 왔다냐?
와!
신이야. 나 참, 너 대체 언제까지 쫓아올 작정이야?
어, 바닐라!
젠장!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차라리 그 꼬맹이한테서 로봇 같은 건 안 받는 걸 그랬다냐?
뭐야? 아, 그럼 그 로봇 네가 직접 만든 게 아니란 말이냐?
난 그렇게 말한 적 없다냐? 그 로봇은 저번에 왔던 그 안경 낀 꼬맹이가 갖다 준 거다냐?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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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봐, 뒤를!
냐? 뭐냐?
당신들 겁도 없이 우리 바닐라 씨의 인격을 모독했겠다. 지금 바닐라 씨 엄청 화났으니까 각오하시지?
어, 어떻게 할 작정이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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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닐라, 이제 화난 건 다 풀렸어?
응. 역시 바닐라 신 천사 같다니까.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진짜 바닐라인가? 어, 뭐야?
코코모!
어? 말리부! 너 어디 갔다가 이제 와! 어. 난리 났었단 말이야!
나도 다 알고 있어.
뭐?
<laughs> 오늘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밌어졌는걸.
뭐야, 뭐라고?
<laughs> 아니야, 그냥 혼잣말이야.
자, 빨리 달걀을 갖다 주자. 안 그럼 케이크를 완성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 어때요? 맛이 기가 막히죠? 신나고 즐거운 밀피유 요리 타임. 어? 아직 멀었나?
오늘의 문제!
왜 저런데 꽃을 꽂아뒀을까요? 나랑 똑같다. 왜 이래? 내 얼굴에도 꽃이 그려질까나?
하지 마라.
왜 저런데 꽂아뒀을지 물었잖아요. 귀여우니까요. 밀피유 귀엽다고 해서 뭐든 용서받을 수 있는 건 이 람파님밖에 없어. 농담은 그만 두시죠.
우와, 바닐라가 한 방을!
바닐라가 한 방을? 너 그게 무슨 뜻이야? 그런 마음속엔 꽃이 없을 것 같으니까요. 난 여기 있는데.
과연 옳은 말씀 바닐라 씨 한 표 추가요?
다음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소원을 들어주는 로스트 테크놀로지.
이야, 요게 말이지.
이게 말인가요?
<laughs>
함부로 누르지 마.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어쨌든 로스트 테크놀로지니까.
그야 물론 그렇지만 이 모양을 보라고. 나도 모르게 자꾸자꾸 누르고 싶어진다니까. 그냥 시원하게 눌러버리죠.
누르지 마!
에? 아이, 그럼 언니 네 버튼이 유혹적이지 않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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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혹적이든 아니든 눌렀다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알 수 없는데 함부로 누를 순 없잖아.
그치만 신경이 쓰이는 건 언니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에, 그, 그야 뭐.
그럼 한번 눌러보자고요. 화끈하게 꾹꾹.
그거랑 이거랑 상관없는 일이야. 누르는 순간 트란스발 왕국 반 이상이 날아가 버릴 정도로 위험한 버튼이면 어떻게 할 거냐고.
예, 그런 거 싫어요. 언니는 어째서 그렇게 부정적인 쪽으로만 생각하는데. 그냥 평범하게 딩동 하고 벨소리만 울릴지도 모르잖아. 아, 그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기억해보라고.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작동시킨 로스트 테크놀로지 때문에 끔찍한 일을 겪은 게 지금까지 대체 몇 번이란 말이야.
언니 말을 들어보니. 하지만 밀피 언니의 막강한 행운 덕분에 어쩌면 좋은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잖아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그것보다 애당초 로스트 테크놀로지를 회수하는 게 여러분의 임무인데 그런 걸 작동시키려는 것 자체가 문제 아닌가요?
아... 빨간색 버튼은 희망의 버튼.
뭐? 우와! 너 지금 뭐 하려는 거야?
이건 반드시 눌러야 해요. 신의 뜻이니까요.
어떡해?
아, 왜들 그래?
눌러버렸는데요.
우와!
어? 아, 아, 다, 다들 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쪽으로 오지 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우리까지 끌어들이지 마.
뭐라고요? 정말 너무해요. 언니 때문에 눌러버린 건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그, 그래, 맞아. 이건 언니도 같이 책임을 져야 공평하지. 서로 고통을 나누는 모습, 역시 동료란 건 훌륭한 관계네요.
그럼 너도 같이 훌륭하게 만들어줄까?
아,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다 자업자득이죠.
아, 말 잘했다.
어, 나한테까지 왜 이러는 거예요?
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동지가 많을수록 좋잖아.
인간이 어쩌면 저렇게 치사할 수 있을까? 나야 그렇다 치고 바닐라 씨까지 위험에 빠지면 어떻게 책임지려고 이러는 겁니까? 어, 이런...
어, 설마 벌써 데리러 왔나?
데리러 와요?
저 세상에서 널 데리러 왔다.
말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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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게 대체 뭐죠?
우편물인 것 같은데.
분명히 밀피유한테 왔어. 그리고 내용물은 불행을 가득가득 채워놓은 불길한 상자일 거야.
어떡해, 어떡해! 나한테 온 거예요? 보낸 사람은 누구야? 보내는 사람 이름이 안 적혀 있는데요. 이건 확실하네요.
제, 제발 부탁이니까 어디 먼 데 가서 열어봐.
네! 나랑 같이 책임지기로 했으면서 이제 와서 이러면 어떡해요?
미안.
으아, 정말 너무해요, 너무해. 좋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 열어버릴 거예요.
으아! 기다려, 서두르지 마.
이미 늦었다고요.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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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프라이팬?
뭐야?
와! 이건 내가 예전부터 갖고 싶어했던 달걀 프라이 전용 후라이팬이에요.
어, 어, 혹시 폭발 같은 거 하지 않을까?
아주 아주 평범한 후라이팬인걸요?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이번엔 노마트 차례인가?
네, 벌써 난 아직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저건 뭐냐?
아, 저건 내가 예전부터 진짜 갖고 싶어했던 새로운 몸이에요. 매일 밤마다 바닐라 씨 품에 꼭 안긴 채 잠드는 것도 물론 행복하지만 밤새도록 바닐라 씨의 따뜻한 체온과 무게감을 이 온몸으로 떠받쳐보고 싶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마음속으로 꿈만 꾸던 일이 이렇게 실현될 줄이야.
새 프라이팬이 생겼다.
밀피윤 꼭 갖고 싶어하던 프라이팬을.
노마트는 예전부터 갖고 싶어하던 새로운 몸을.
그렇다면 혹시...
설마 저 버튼을 누르면
갖고 싶어하던 물건이 생긴다? 그런 얘기가 되는군요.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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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건 와!
<laughs> 좀 전까진 절대 누르면 안 된다고 해놓고 어쩜 그렇게 돌변할 수 있어? 혼자만 원하는 물건을 가지려고요? 절대 그렇긴 안 되죠.
뭐라고? 어?
어?
어? 어라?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어?
어? 어? 뭐, 무슨 일이 있었어 방금?
내 질문에 답이 되는 신의 계시가 있었어요. 무슨 소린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더더욱 확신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 저 버튼만 누르면 이 세상 모든 총을 방안 가득 채워놓고 생활할 수 있단 말이지.
굉장한 인형 탈들이, 굉장한 코스프레 의상이 내 방 한가득. 재산, 멋진 집, 그리고 멋진 남자들 전부 내 것이 된단 말이지. 아, 멋지다.
멋지다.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로 갖고 싶던 압력솥을 빌어볼까?
어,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넌 아까 프라이팬 받아놓고 왜 이래?
두 개씩이나 받으려고 하더니 너무 뻔뻔스러운 거 아니야? 언니 부끄러운 줄도 마세요. 미안합니다.
그럼 가장 나이가 많은 내가 먼저 누르는 게 맞겠지?
그런 게 법으로 정해져 있기라도 해. 이런 건 공평하게 귀여운 순서대로 누르는 게 맞지 않겠어? 그럼 역시 내가 제일 먼저 눌러야겠네요.
뭐? 너 지금 잠꼬대 하는 거냐?
나중에 아이스크림 사줄 테니까 어린애는 가만히 좀 있어라. 두 분 다 혹시 탐욕에 눈이 멀어서 마음까지 타락해버린 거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 포르테 언니, 얼마 전에 나한테 빌려간 돈 아직까지 안 갚았다는 거 잊지 않았겠지?
금방 갚을 테니까 걱정 마. 이 버튼을 눌러서 떼돈이 들어오면 말이야.
언니들, 다음 세대를 짊어지고 갈 이 새싹한테 기회를 양보할 생각 같은 건 없나요? 없어.
없어.
아, 진짜 추하게도 싸우는군. 욕심에 눈먼 인간들은 이렇게까지 탐욕스럽고 치사스러운 추태를 속속들이 내보이는구나.
그럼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하지.
좋아, 그렇게 해. 나도 역시 바라던 바네요. 맨 처음엔 주먹!
맨 처음엔 주먹. 이 약은 수법을 쓰다니.
언니도 마찬가지야. 정말 정 떨어지게 만드는군요. 넌 안 그런 줄 알아?
넌 안 그런 줄 알아?
아, 저건들 큰일세. 자네들이 좀 전에 회수해온 로스트 테크놀로지 말인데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게 밝혀졌다는구만.
아, 그 얘기라면 우리도 벌써 다 알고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갖고 싶던 걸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야, 설마니 자네들 그럼 벌써 그 버튼을 눌러버린 건가?
<laughs> 아이, 실은.
<laughs> 아, 우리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요.
아이, 그럼요. 엔젤대의 목적은 로스트 테크놀로지를 회수하는 일인걸요. 우리 엔젤대에 그렇게 탐욕에 눈먼 대원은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아, 그렇다면은 다행이네마는. 아, 실은 그 로스트 테크놀로지가 버튼을 누르면은 바라던 물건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대신에 누른 사람의 수명을 빼앗아버린다는 비밀이 있다지 뭔가.
어? 어?
아, 그 참고로 줄어든 수명은 말이야, 로스트 테크놀로지한테 받은 물건 어딘가에 숫자로 적혀 있다고 하더구만. 그럼 수고하게.
어? 어, 어디에 있는 거죠? 내 수명이 몇 년이나 줄어버린 거냐고요? 어, 여기 있다. 삼 초예요. 아이고, 다행이다.
노마트, 넌 어때?
뭐, 칠백이십팔 년씩이나? 내가 원래 천오백 년 동안 버틸 수 있게 만들어줬으니까 거의 절반이.
어, 바닐라, 넌 몇 년이야?
왜 이마에?
프라이팬이 삼 초고 침대 시트가 칠백이십팔 년이고 신의 계시가 보름이란 말이죠? 아, 기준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요.
수명이 줄어든다고 하는데 그냥 포기하는 수밖에 없겠지? 하지만 이런 좋은 기회를 정말 놓쳐야 하나? 앞으로 몇십 년을 더 살아도 다신 없을 기회일 텐데.
꿈도 희망도 이루지 못한 채 주어진 수명대로 오래오래 산다고 해서 그게 정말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 눌러보고 후회할 것이냐, 누르지 않고 후회할 것이냐. 대답은 물어볼 것도 없어.
동서고금을 통틀어 모든 진귀한 총을 주세요!
최고급 인형탈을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코스프레 의상을 주세요! 진, 명예, 재산, 그리고 멋진 남자들, 그 모든 것을 주세요! 어, 어, 이제 이별이에요. 이, 이럴 수가. 이렇게 빨리 헤어지게 될 줄이야. 아직. 우리가 슬퍼하면 안 돼요. 네? 어... 여러분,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그렇군요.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에 진짜 행복했나 봐요. 아, 별똥별이다.
그만 당겨요, 중령님.
부디 먼저 간 대원들의 몫까지 오래오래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날 이후 밀피유 대원이 사백 년 동안 오래오래 잘 살았다는 얘기는 굳이 말할 필요도 없겠죠?
부족한 저희를 늘 지켜주시는 전지전능하신 우리의 수호신 목시님이시여.
음, 무슨 일인고?
저희들이 선택한 무녀가 목시님께 기도를 올리고 싶어하니 허락하여 주시길 간청드리옵나이다.
아, 어디 해보거라.
자, 그럼 무녀님.
네네. 삐루리코 삐루리코 뷰티 호이 뷰티 밀키 check it out 호이 두근두근 heart dreams come true. 얍! 응? 얍! 얍이라니 무슨? 얍! 이봐요. 얍! 무녀가 맞느냐? 얍! 저기요! 얍!